지난 8일부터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주택과 도로 등 곳곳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죠.
네, 파주시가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복구와 예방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폭우로 쓸려 내려온 흙더미가 다리를 덮쳤습니다. 난간은 두 동강이 났습니다. 부러진 가로수는 아무렇게나 나뒹굴고 있습니다. 지난 8일부터 10일 새벽까지 파주에 내린 비는 222mm, 조리읍에서는 최대 250mm가 넘었습니다. 파주시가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가 발생한 지역을 중심으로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중장비를 동원해 무너진 흙더미를 치우고 부서진 구조물들을 복구합니다. 침수된 야당동과 금촌동 일대에 양수기와 펌프를 이용해 물을 퍼냅니다. 수인성 전염병 예방을 위한 방역도 실시했습니다. 방역인력과 민간위탁 방역반 등 총 29개 반을 편성해 침수 지역에 방역 소독을 했습니다. 또 방역 소독 차량과 소독기를 이용해 야간과 주말에도 방역을 실시하고 침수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감염병 발생 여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농작물에 대한 긴급 방제도 나섰습니다. 농작지 침수와 고온다습한 날씨가 지속돼 농작물 병충해 발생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9개 지역 농협에서 광역 방제기를 동원해 침수된 지역과 병해충 발생 예상 지역 2282헥타르에 방제를 했습니다. 한편 시는 수해 피해민들의 재난지원금 신청을 돕기 위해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피해 신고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